지니키즈.
내 마음의 침프 일 편.
바나노, 햇빛이 따뜻해.
좋아, 좋아. <laughs> 너무 재밌다. 꼬마 침프, 한 번 더 하자.
뭘 한 번 더 해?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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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나리!
어? 어? 아까 꼬마 뭐라고 했는데 누구야? 새 친구야? 나도 소개시켜줘, 응?
그, 그, 그게 잠꼬대야. <laughs>
어? 그래?
어휴, 큰일 날 뻔했어. 꼬마 침프, 너도 많이 놀랬지? 친구야, 안녕. 꼬마 침프는 내 마음속에 사는 친구야. 그래서 지니마을 친구들은 꼬마 침프를 볼 수 없어. 음, <laughs> 멋진 이야기 하나 해줄까? 내가 꼬마 침프를 처음 만났을 때야. 후! 얍! <laughs>
아, 바나노, 도토리 박사님 댁에 다녀올 테니까 잠깐 봐줄래?
네, 빈치요.
아, 아, 여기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안 돼. 누르면 큰일 나니까, 알았지?
<laughs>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.
아이, 참, 이런 늦겠어. 갔다 올게!
홉! 우! 신난다! <laughs> 아야! 어? 빨간색 버튼? <coughs> 우와!
아이고, 아니 얼굴이랑 옷이 왜 그러냐, 바나노?
아이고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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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갈게요.
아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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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노!
어떡하지? 연구소를 또 망가뜨렸어. 빈지 형이 엄청 화낼 거야.
연구소가 왜 망가졌는데?